네, 여기는 다낭 아, 시장입니다. 야시장이에요. 서문시장하고 좀 비슷하죠? 뭐 칠서시장, 서문시장 이런 데서도 국수 이런 거 팔잖아요. 똑같습니다. 여기도. 어, 베트남은 거리 음식이 많이 발달돼서 뭐 일반 식당들보다 더 잘 나와요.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기 때문에 뭐 이렇게 생선 종류나 어류가 이렇게 많이 어, 시장에 많이 나와 있는데 이 나라는 이렇게 보다시피 과일, 과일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시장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야, 여기는 거의 뭐 과일을 갖다가 말려서 특히 망고가 많아요. 망고가. <laughs> 보세요. 어, 화려하지요. 망고가 정말 많습니다. 두리안도 많아요. 자, 의류. 여기 시장이 거의 서문시장하고 거의 맞먹습니다. 어, 상가. 여행 올 때는 옷을 많이 갖고 올 필요 없어요. 현지에서 옷을 바로 구입해도 괜찮아요. 오히려 여기가 더 싸고 막 입고 버리기에 괜찮습니다. 어, 이 스카프도 괜찮네.
Mai bữa hôm mà kia mà đi xin cô mà ăn mày tệ ô ăn gì quá sáng ngày sáng ngày vậy em đâu ai trên con ai ai chạy đi còn không rẻ không ta.
이 층은 서문시장의 이 층 이렇게 옷가게 의류 상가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
Rồi xin nữa tao lái
다낭 전통 의상. 다낭 베트남의 전통 의상이에요. 야, 화려하죠? 색상이. 어, 이게 돌아다니고 있었어요. 어, 복잡다, 여기도. 부딪히면은 다 한국 사람. <laughs> 부딪히면 다 한국 사람이에요.
한시장 투어다.
네, 한시장 투어하고 있습니다.
너무 덥습니다.
네, 너무 덥습니다. 이쪽으로 갈까요?
정숙 언니! 언니야! 언니! 정숙 언니! 아우, 너무 덥다. 이거 찜통 같다. 저는 다낭의 한, 한 시장에 와서 한번 투어를 이렇게 다낭의 전통시장을 둘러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보니까 저희 한국의 건어물 시장하고 거의 뭐 청과 이런 데하고 거의 비슷해요. 이 나라는 과일이 많이 나기 때문에 과일을 거의 말려서 이렇게 말려서 이렇게 잘 이렇게 내놓고 있습니다.